할아버지 두꺼비의 비밀. 어느 날 할아버지 두꺼비와 꼬마 두꺼비가 숲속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꼬마야, 세상에는 우리를 해치려는 녀석들이 아주 많단다.
할아버지 두꺼비가 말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할아버지?
꼬마 두꺼비가 묻자 할아버지 두꺼비가 대답했어요.
내가 너에게 비밀을 가르쳐주지. 첫째 비밀은 용감해야 한다는 거야. 위험한 적과 마주쳤을 때는 용감히 싸워야 해.
바로 그때 배고픈 뱀이 나타났어요.
안녕, 두꺼비들아. 점심때가 되었으니 너희를 잡아먹어야겠다.
뱀이 말했어요. 꼬마 두꺼비는
꽥!
소리를 지르며 달아나 숨었어요. 그러면 할아버지 두꺼비도 겁을 냈을까요? 아니에요.
잡아먹으려면 잡아먹어봐. 하지만 내가 나를 잡아먹기는 좀 힘들걸.
할아버지 두꺼비가 소리쳤어요. 할아버지 두꺼비는 숨을 잔뜩 들이마시면서 몸을 점점 크게 부풀렸어요. 그 모습을 보고 뱀은 중얼거리며 도망쳤어요.
에이, 다음에 잡아먹자.
뱀이 사라지자 숲속에 숨어있던 꼬마 두꺼비가 뛰어나오며 소리쳤어요.
우와, 할아버지 용감하셨어요. 아주 멋졌어요.
할아버지 두꺼비가 흐뭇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고맙구나. 그렇지만 어떤 녀석들은 겁을 주어 쫓기에는 너무 크단다. 그래서 둘째 비밀은 지혜로워야 한다는 거야. 큰 녀석들을 상대할 때는 지혜가 있어야 하지.
바로 그때 배고픈 거북이 나타났어요.
안녕, 두꺼비들아. 너희를 간식으로 먹어야겠다.
거북이 말했어요. 꼬마 두꺼비는 깜짝 놀라서 소리를 지르며 달아나 숨었어요. 그러면 할아버지 두꺼비도 놀랐을까요? 아니에요.
간식이라고? 간식보다는 점심을 먹고 싶지 않니?
할아버지 두꺼비가 묻자 거북이 대답했어요.
그야 물론이지.
맛있어 보이는 뱀이 방금 저쪽으로 갔어. 조금만 서두르면 잡을 수 있을 거야.
할아버지 두꺼비가 말했어요.
가르쳐줘서 고마워.
그리고 거북은 뱀을 잡으러 엉금엉금 기어갔어요. 꼬마 두꺼비가 숲에서 뛰어나오며 소리쳤어요.
우와, 할아버지 정말 지혜로우시군요. 아주 멋졌어요.
할아버지 두꺼비는 기분 좋게 웃으며 말했어요.
고맙구나. 자, 이제 마지막 비밀은...
하지만 할아버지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엄청나게 큰 괴물이 나타났어요.
안녕, 두꺼비들. 난 그냥 심심해서 너희들을 잡아먹을 거야.
괴물이 말했어요. 꼬마 두꺼비는 소리를 지르며 달아나 숨었어요. 그러면 할아버지 두꺼비도 놀랐을까요? 물론이지요. 할아버지 두꺼비도 그렇게 무서운 괴물은 처음 보았으니까요. 할아버지 두꺼비는 허겁지겁 달아났어요. 하지만 얼마 못 가서 그만 괴물에게 잡히고 말았어요.
숲속에 숨은 꼬마 두꺼비는 너무 무서웠어요. 하지만 꼬마 두꺼비는 할아버지가 가르쳐준 비밀을 생각해냈어요.
용감해라. 그리고 지혜로워라. 용감해라. 그리고 지혜로워라.
그때 산딸기가 눈에 뜨이자 꼬마 두꺼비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꼬마 두꺼비는 산딸기를 따서 괴물에게 마구 던졌어요. 그러자 괴물의 다리에 군데군데 붉은 점이 생겼어요. 괴물은 할아버지 두꺼비를 넣고 샌드위치를 만들기에 바빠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답니다. 꼬마 두꺼비가 용감하게 숲속에서 나와 소리쳤어요.
할아버지! 그 불쌍한 괴물을 놓아주세요.
뭐라고?
괴물이 말했어요.
뭐라고?
할아버지 두꺼비도 소리쳤어요. 꼬마 두꺼비가 말했어요.
할아버지, 괴물에게 독을 퍼뜨리다니 너무 심하셨어요. 보세요. 할아버지의 독이 벌써 괴물의 다리에 퍼졌잖아요. 조금 있으면 온몸에 붉은 점이 생겨서 괴물은 곧 죽게 될 거예요. 할아버지, 정말 너무하셨어요.
그러자 괴물이 제 다리를 보더니 겁에 질려 소리를 질렀어요.
살려줘! 살려줘! 나쁜 두꺼비들이 내게 독을 퍼뜨렸어!
괴물은 있는 힘을 다해 도망쳤어요. 할아버지 두꺼비와 꼬마 두꺼비는 서로 꼭 껴안았어요.
후유, 다행이다. 아슬아슬했는데.
할아버지 두꺼비가 말했어요.
정말 다행이에요.
아직 셋째 비밀을 말하지 못했구나.
그게 뭐예요?
꼬마 두꺼비가 물었어요.
셋째 비밀은 급한 일을 당할 때를 생각해서 항상 믿을 수 있는 친구를 사귀라는 거야. 꼬마야, 넌 정말 용감하고 멋졌어. 아주 훌륭했어.
할아버지 두꺼비가 말했어요. 이번에는 꼬마 두꺼비가 활짝 웃었답니다.